제38회 회장배 전국남녀 쇼트트랙 대회 남자 대학부 500m 준결승 경기입니다. 이곳은 아산 실내 빙상장입니다. 흰색의 서범석, 노란색의 신희석, 빨간색의 이은재, 파란색의 이준서 선수 달립니다. 역시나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500m의 스타트! 부정 출발을 하면 안 됩니다, 선수들. 출발합니다. 역시나 서범석 1번 자리를 메꾸는데요. 아, 이준서가 4번에서 그냥 서범석을 지나가 버립니다. 와, 이건 무슨 스피드죠? 아, 속도가 굉장합니다. 이준서의 속도는 마치 LTE를 넘어 5G를 넘나드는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이준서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빠릅니다. 이준서 더 이상 고글을 만지지 않습니다. 아, 이준서 앞에 사람이 추월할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고글을 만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빠른 스피드로 달리는 이준서, 그리고 그 뒤를 따르는 서범석. 서범석, 우리 서범석이 대학부 4위에 그칠지 아니면 이제는 그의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가 큽니다. 발을 내밉니다. 이준서가 가장 먼저 결승선에 들어오고 그 뒤를 따라서 서범석이, 대학부 4위 서범석이 들어옵니다. 이준서, 서범석, 이은재 순서로 결승 경기에 진출합니다. 이준서 선수 세계대회를 현재 뛰고 있는 상황이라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빠릅니다. 남자 대학부 500m 결승 경기입니다. 흰색의 이준서, 노란색이 서범석, 빨간색이 이은재, 파란색이 홍인규, 보라색이 강희안 선수입니다. 이은재 선수 같은 경우는 평소 어렸을 때부터 이준서 선수가 아주 팬이고 롤모델로 삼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남자 대학부 500m 결승 진출 선수입니다.
본인 피셜입니다.
한체대 이준서,
자, 선수 한 명씩 소개되고 있습니다.
한체대 이은재,
단무지 서범석, 그리고 이은재,
한체대 홍인규, 경희사이버대 강희안.
홍인규, 강희안 순서로 스타트 라인 선에 들어섭니다. 옆 사람을 견제해보는 이준서. 팔도 길어서 옆 사람을 많이 밀어낼 수 있어. 하지만 우린 선수, 옆 선수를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옆 선수를 건드리는 순간 한 번의 경고를 조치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거리만 측정해야 됩니다. 한 번의 부정 출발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선수를 출발합니다. 역시나 서범석 두 번째로 빠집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이준서가 빠집니다. 너무 빨라요. 서범석 다리가 찢어질 듯한 스피드를 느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인코스를 바짝 잠그면서 스케이팅을 하는 이준서. 이준서가 코너를 아주 얍삽하게 잘라 들어갑니다. 아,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요. 고글을 아직까지도 만지지 않는 이준서. 아, 지금 시야가 살짝 가리지만 괜찮습니다. 우리는 다 보입니다. 제 목소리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서범석이 뒤쪽을 보면서 견제를 합니다. 앞 선수와 비디놈의 이놈의 뒤통수. 아, 선수들은 계속 집중합니다. 아, 지금 마지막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준서가 한 명 선수가 넘어졌어. 발을 내밀었습니다. 아, 발을 내밀어 보지만 조금 아쉬웠던 서범석의 날길이 좋았습니다. 자, 이준서가 가장 먼저 결승선에 들어오면서 41초 5의 기록으로 대학부 500m 결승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르는 서범석, 이제는 더 이상 대학부 4위가 아닙니다. 대학부 2등, 그리고 3등의 이은재 선수 축하드립니다. 1등 이준서 선수의 인터뷰 빠질 수 없습니다. 이준서 선수, 준서 준서, 우리 준서 나와주세요. 준서. 준서씨. 아, 우와!
저 이거 써야 귀가 들리기 시작해서.
아, 그래서 못 들었구나.
네.
인터뷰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아, 귓밥을 그냥 연어. 자, 오늘 이렇게 국내대 이렇게 좀 데뷔를 했는데 좀 어땠어요?
이번 시합이 제 대학부 마지막 경기예요.
확실히 월드컵 무대에 뛰던 사람이라 그런지 몰라도 속도감이 진짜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원래 같으면 속도감이 다른 게 맞는데 애들이랑 학교에서 같이 훈련하다 보니까 <laughs> 비슷한 것 같아요.
너는 항상 그래. 너는 잘하고 있는데 맨날 그래. 자신감을 가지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 몇 번을 말해, 몇 번을 말해. 네. 오늘 그리고 우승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도 준비가 잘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있지 않았나.
준비가 안 되는데 1등을 했다.
네?
준비가 되지 않아도 1등은 한다.
그건 아닌데
팬들이 걱정하는 그 부상의 정도,
오늘 보셨다시피 멀쩡합니다.
좋은 소식. 앞으로 이제 월드컵 다시 복귀할 텐데 뭐 어떤 플랜으로 좀 준비를 할 거예요?
제가 1, 2차 때는 확실히 체력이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3, 4차 기간을 쉬고 5, 6차 기간까지 좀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 5, 6차 때까지 체력 운동을 좀 많이 해놓고 장거리를 이제 또 타면서 장거리를 좀 주로 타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세계 선수권에서 종목을 좀 긴 쪽으로도 갈 수도 있겠다. 요런.
전 종목을 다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준서 너무 대견하지 않아요? 하나에 몰두하지 않고 전부 다 내가 다 하겠다. 이게 바로 우리 준서의 포부. 멋있다. 이거 벗으면 안 들린다고? 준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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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왜 이렇게 바보야? 너 왜 이렇게 못생겼어? 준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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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냥 비주얼. 요즘 꽉 잡아 윤기한테 좀 한마디 해줄 한마디 없어요?
지금 형한테 뭐라고 할 게 아니라 제 유튜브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열심히 하세요. 혼나야 돼.
이제 시작하려고 다시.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아, 유튜브 찍어 빨리. <laughs> 다 좋은데 유튜브를 안 해. 가 빨리.
꽉 잡아 윤기.